자체 세탁하는 숙박업소 점주님, 락스 소독 냄새 때문에 클레임 받으셨나요? 말끔히 세탁했는데 오히려 락스 냄새, 소독 냄새 때문에 고객 만족도가 떨어진다면 정말 억울하죠. 청결 노력이 불쾌함으로 돌아오는 상황입니다. 이 냄새는 잔류 염소 성분 때문입니다. 완벽한 헹굼이 되지 않았다는 증거이며 잔여 성분이 피부 자극까지 줄 수 있습니다. 린넨 전문가의 솔루션, 컴플레인을 미리 방지하는 두 가지 필수 과정을 알려드립니다. 첫째, 헹굼 횟수 추가 및 식초 활용. 냄새를 잡으려면 헹굼 코스를 최소 한 번 더 추가하고 마지막 헹굼 시 소량의 식초를 사용해 잔류 염소 성분을 중화시키세요. 둘째, 완벽한 통풍 및 환기. 세탁 후 보관 시 밀폐된 공간은 금물입니다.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냄새를 완전히 날리고 객실 배치 후에도 충분히 환기하세요. 눈에 보이는 청결만큼 냄새 없는 쾌적함이 고객 만족을 완성합니다. 작은 냄새 하나가 숙소의 평가를 바꿉니다. 믿을 수 있는 호텔 린넨 납품은 오앤오 스타린넨과 상의하세요. 린넨 관련 궁금하신 것들은 댓글 달아주세요. 호텔 침구마스터 제이언니.